그리고 오늘 현장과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모든 형제 자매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 나라의 스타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스포츠, 대중음악, 영화 등 각계의 많은 월드 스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구한 이순신 장군과 인천 상륙작전으로 서울을 수복하고 전세를 역전시킨 맥아더 장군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우리나라에는 육해 공의 많은 장군들, 스타들이 있습니다. 제 이름은 별규의 빛날 혁입니다. 중학교 때 영어를 배우면서 제 이름을 영어로 샤이닝 스타라고 이렇게 지으면서 제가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니엘서를 읽다가 제 이름의 진짜 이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십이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지혜 있는 자, 곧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공유하고 있는 이름이 있, 있죠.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라는 의미이죠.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복음을 전함으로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스타입니다. 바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여줄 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평강에 매는 줄로 힘써 지킬 때 가능하겠죠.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거하셨을 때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안드레, 빌립, 사마리아 여인들이 그랬었죠. 지금은 예수님의 몸인 저희가 복음을 전해서 교회 공동체로 사람들을 데리고 왔을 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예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 저의 초등학교 때 꿈이 대통령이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때 하나님께 쓴 제 편지가 뽑혀서 어른 예배의 대표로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하나님, 저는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저를 대통령이 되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감옥에 넣겠다. 대통령 백. 그런데 중학생이 되자 저는 꿈을 바꾸었습니다. 저보다 뛰어난 친구들이 눈에 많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대통령은 힘들 것 같아. 아, 외교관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나라를 대표해서 해외에 다니면 멋지게 보일 것 같아서 그렇게 바꾸어 봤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고등학생이 되자 저는 정말 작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입학이라는 꿈을 꿈으로 <laughs> 대폭 축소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에 합격을 했더니 저는 다, 다 꿈을 이루었던 거죠. 그 이후로 꿈이 없이 살아갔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팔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 단기 선교를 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제, 저의 잃어버린 꿈을 하나님이 찾아주셨습니다. 선교사님이 메시지 가운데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말씀을 들으며 저는 단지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외교관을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하나님 나라의 대통령과 외교관이 되게 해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저는 너무 감격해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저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아니죠. 바로 오늘 일터 선교대에 참여하고 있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도 동일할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복음을 삶의 현장인 일터와 가정에서 담대하게 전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십 대 초반 교회 선배 형의 죽음으로 평신도 자비량 선교사로 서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졸업과 군입대, 결혼과 출산, 유학과 입사 등 세상적으로 바쁘게 살아가며 서원과는 거리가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서원이라는 어, 어, 원어의 의미는 그 말에 묵다라는 뜻이 있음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회사 신우회 몇 분과 온누리 교회에서 일대일 제자 훈련을 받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저에게 처음으로 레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너무 이렇게 연결이 막 앞에 분 강사님들 간증하신 분들 이렇게 연결이 돼서 너무 신기했는데요. 그때만 해도 저는 월요병을 앓고 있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십팔 년 삼월 BBB 종로 모임 개원 예배에 참석하게 하시면서 제가 선택해서 언제라도 떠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착각했던 현대자동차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교지요. 저는 그곳에 파송된 일터 선교사이고 매일 받는 월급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교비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이제 곧 가게 될 고향이 아닙니까? 동시에 지금 우리는 그것을 누리고 있기도 하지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 안에 있다는 것은 성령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다른 말로 성령 충만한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되고 이것은 감출 수 없어서 밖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 결과로 영혼 구원, 제자라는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시간을 돈이다, 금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시간은 곧 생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한 번밖에 없는 이 시간, 생명을 가장 최고의 것에 투자하는 사람이겠죠. 그럼 가장 최고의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을 보면 그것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과 사람들의 영혼입니다. 다른 것은 잃어버릴 수 있어도 이 세 가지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복음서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제가 처음 어, 종로 모임에 갔을 때 소개받았던 내용인데요. 바로 전도와 제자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능력을 받을 것이다. 그 능력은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한 영혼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힘이겠죠. 그래서 그 결과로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땅끝에 이르기까지 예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의 예루살렘은 어디일까요? 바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일터와 가정이 아니겠습니까? 일터는 바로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지상명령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산업은행에 다니고 있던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팔십육 년에 금융단 장기 선교 계획을 작성하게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성령의 사역을 강조하면서 개인 전도 및 제자화를 통해서 직장 선교의 활성화를 위한 훈련과 교재를 제공하는 것을 선교의 기본 방향으로 천명하였습니다. 원맨쇼가 아닌 팀 단위의 사역을 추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구십 년 일월에 명동 향린교회에서 사십여 명이 첫 모임을 시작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양육하며 연합사역을 통해 직장 선교를 하는 직장인 성경공부 모임 비비비가 태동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사람들을 불러 그 일을 시작하게 하신 것입니다. 만약 오늘 처음 선교대회에 참석하신 분이 비비비는 어떤 모임이죠? 라고 물으신다면 다음과 같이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삶의 현장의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일터 속의 어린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모임입니다. 그래서 일터 속에 충성된 그리스도인들을 재생산하는 영적 군사, 일터 선교사로 무장시키는 모임이기도 하지요. 마지막으로 일터 복음화를 넘어 우리 세대의 지상명령 성취를 돕고자 모인 말씀 중심의 초교파적인 제자화 운동 모임이다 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BB의 존재 목적, 사명은 일터 선교를 통한 주님의 지상명령 성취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재생산하는 일터 선교사 양성에 힘쓰고 삶의 현장에서 사랑과 섬김의 삶을 실천함으로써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협력 사역을 통해 민족과 세계 복음화에 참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개인적으로는 오 년에 한 명 이상 재생산하는 순장 양성에 집중할 것이고, 그 결과로 모임 차원에서는 재생산하는 충성된 순장들을 하나님께서 배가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동시에 해외 오백만 이상 도시를 놓고 중보하면서 모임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BBB 허락하신 선물 중에 저희에게는 훈련, 훈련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금년에 또 상반기에 훈련을 잘 마쳤는데요. 하반기에도 또 훈련을 통해서 전문적인 훈련 간사님들이 사랑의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훈련에 지원하신 분들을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훈련시켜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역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윤재영님께서도 좋은 그 공동체에 또 본과 사랑을 말씀해 주셨는데, 영적 전쟁터인 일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각 지역의 영적 모임이 영적 충전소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부는 영적 운동력이 지속될 수 있도록 지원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없는 영역은 초교파적으로 교회, 신학교, 선교단체와 지속적으로 협력할 것입니다. 개인적인 실천 목표는 베이직 라이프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믿는 사람들과의 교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쉬지 않을 것입니다. 전도한 사람 중 믿는 사람은 반드시 양육하고 훈련하여 파송할 때까지 도울 것입니다. 여러분이 모임을 떠나시지만 않으신다면 현장의 제자, 사역자, 리더가 되실 때까지 순모임과 양육과 훈련을 통해 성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한 BBB 공동체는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요, 주님을 찬양하고 생명의 말씀을 공부하고 훈련과 세미나를 제공하며 개인적인 양육을 통해 성장하게 하는 동시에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선교하는 기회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사명과 장기 목표를 이루어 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결코 할 수 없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이 있을 때 가능함을 믿습니다. 우리의 표대, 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실제 삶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혼자서 따르, 따르는 것이 힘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여러분이 비비비에 참여하시면서 먼저 그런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순장님들이 여러분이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비전과 사명을 깨달아 직장에서 복음의 씨를 뿌리고 어, 반응한 형제님들을 직간접적으로 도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말씀처럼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직장 가운데서 어, 이십 년 넘게 이렇게 그 섬길 수 있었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제 퇴사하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또 현재 많은 분들이 주재원, 주재원으로 해외에 나가 있기에 함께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는 이제 몇 년 남지 않은 직장 생활 동안 다음 세대, 젊은 세대를 세우고 은퇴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의 최고봉에 나오는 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기보다 그를 제자화해야 합니다. 구원과 죄 씻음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사역입니다. 주의 제자로서 우리의 사역은 사람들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복할 때까지 그들의 삶을 제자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드려진 한 영혼이 주의 영으로 단순히 각성된 수백의 영혼보다 더 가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영적으로 우리와 같은 자들을 재생산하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주님의 사역자라는 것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